저는 하버드 의과대학의 스티븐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수십 년간의 연구와 경험을 통해 얻은 충격적인 진실을 여러분께 반드시 알려드리려 합니다. 우리는 매일 건강을 위해 알약을 삼키고 있지만 그 속에는 보이지 않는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는 반짝이고 화려해 보이지만 그 작은 캡슐이 몸속에서 조용히 시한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수천 명의 환자들을 직접 진료하면서 깨달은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건강보조제를 믿고 복용하다가 오히려 신장과 간 혈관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광고와 소문을 믿고 과다한 보조제를 꾸준히 복용했다는 것 단 하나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은 단순히 건강 정보를 넘어 실제로 삶을 지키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첫째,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 소중한 자산을 보호할 수 있고, 둘째, 잘못된 보조제로부터 몸과 가족의 생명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저는 제 이름과 경력을 걸고 이 사실을 말합니다. 하버드에서 연구를 이어온 저 스티븐 교수는 수많은 데이터와 사례를 통해 이미 결론을 내렸습니다. 진짜 건강은 알약 속에 있지 않습니다. 진짜 해답은 생활 습관 속에 그리고 자연이 제공하는 음식 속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백세 건강 이야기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구독은 무료이며 제가 평생 쌓아온 지식을 꾸준히 받아볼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가족의 삶을 지키는 귀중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제 강연을 통해 가장 위험한 다섯 가지 보조제를 차례대로 폭로하고 그 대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한다면 여러분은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손에 넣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의 삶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된 현실입니다. 겉으로는 건강을 챙긴다고 믿었지만 알약 때문에 오히려 병원으로 실려온 사례가 너무도 많습니다. 저는 수십 년간 연구하며 하나의 중요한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몸은 놀라울 정도로 섬세하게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필요한 영양소는 음식에서 적절한 양만 흡수하도록 설계되어 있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배출됩니다. 하지만 인위적으로 알약을 한꺼번에 밀어넣으면 이 균형이 무너지고 예측 불가능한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특히 노년층에서 이 문제는 더 치명적으로 나타납니다. 신장 기능이 서서히 약해지고 간의 해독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과다한 보조제를 매일 삼키면 그 결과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건강해지기 위해 알약을 복용하던 노인이 뇌출혈과 심장병으로 고통받는 안타까운 장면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광고에서 말하는 달콤한 약속을 믿고 계속 알약을 삼킬 것인지 아니면 냉철한 과학과 실제 사례에서 얻은 교훈을 따라 안전한 길을 선택할 것인지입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고 생활에 적용한다면 여러분은 불필요한 위험을 피하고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식은 단지 여러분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의 삶까지 지켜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저는 여러분께 반드시 멀리 해야 할 다섯 가지 건강 보조제와 그 대안까지 알려드릴 것입니다. 앞으로 전해드릴 내용은 하버드 연구실에서 나온 엄격한 데이터와 수많은 환자들의 실제 경험에서 얻어진 결론입니다. 이 진실을 놓치지 않기 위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길 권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위험한 보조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고용량 비타민 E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심장을 지키고 노화를 늦춘다는 광고를 보고 매일 대용량으로 섭취합니다. 하지만 실제 연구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하버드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서 비타민 E를 고용량으로 섭취한 사람들은 오히려 뇌출혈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 위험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는 직접 환자 중에서 비타민 E를 장기간 복용하다가 혈액이 멈추지 않아 고통을 겪은 사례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베타카로틴입니다. 이 성분은 시력을 지켜준다며 광고되고 있지만 흡연자에게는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실제로 베타카로틴을 복용한 흡연자 그룹에서 폐암 발생률이 더 높게 나타난 것입니다. 즉, 몸에 좋은 성분도 상황에 따라 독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칼슘 보충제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한다고 알려져 많은 어르신들이 매일 드시지만 과다 섭취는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심장마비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저는 실제로 골다공증을 막겠다며 칼슘제를 고용량으로 드시던 환자분이 혈관석회화로 병원에 오신 경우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사례만으로도 우리가 무심코 삼키는 알약이 얼마나 큰 위험이 될 수 있는지 충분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진짜 건강은 자연이 주는 균형 잡힌 음식 속에 있으며 알약 속 과잉 성분은 오히려 몸의 균형을 파괴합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은행잎 추출물과 고단백 파우더, 그리고 무분별한 종합 비타민의 위험성까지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지 않으려면 반드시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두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평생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네 번째로 위험한 보조제는 바로 은행잎 추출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억력 개선과 치매 예방 효과가 있다며 매일 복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십 건의 임상 연구에서 은행잎 추출물이 실제로 뇌 건강에 뚜렷한 도움을 준다는 결과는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은행잎은 혈액을 묽게 만들어 출혈 위험을 높이는 부작용이 지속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혈액 응고제를 복용 중인 노년층에게는 매우 위험합니다. 저는 직접 은행잎 추출제를 복용하던 환자가 수술 중 지혈이 되지 않아 생명이 위태로웠던 사례를 경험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고단백 파우더입니다. 운동 효과를 극대화한다며 젊은 층뿐 아니라 노년층까지 섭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단백질 보충은 신장 기능이 약해진 어르신들에게 심각한 부담이 됩니다. 소변으로 배출되지 못한 단백질이 신장에 쌓이며 결국 만성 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무분별한 종합 비타민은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위험한 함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종합 비타민은 몸에 무조건 좋다고 믿지만 사실상 불필요한 성분을 중복 섭취하게 만들고 과잉된 영양소가 오히려 독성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버드에서 연구한 결과 필요 이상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알약으로 보충하는 것은 건강 수명을 늘리기는커녕 각종 성인병의 위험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따라서 종합 비타민은 만병통치약이 아니라 잘못 쓰면 독이 되는 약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고용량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칼슘 보충제, 은행잎 추출물, 고단백 파우더, 종합비타민, 이 모두가 조용히 몸을 해치는 숨은 위험 요인입니다. 앞으로는 이런 보조제에 의존하지 말고 자연식품과 생활습관으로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저 스티븐 교수가 드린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앞으로도 검증된 의학 지식을 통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알약을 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 속에 숨겨진 위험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저는 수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같은 후회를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그때 알았다면 먹지 않았을 텐데 이 한마디가 얼마나 가슴 아픈지 모릅니다. 건강을 지키려 시작한 선택이 오히려 몸을 병들게 만들고 삶을 무너뜨렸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은 것입니다. 특히 노년층에게 이러한 일은 더욱 흔하게 일어납니다. 광고와 주변 권유에 이끌려 비타민과 칼슘제를 매일 챙겨 먹다가 병원 문을 두드리는 경우가 끊이지 않습니다. 제가 만난 칠십 대 남성 환자는 텔레비전 광고를 보고 비타민 E와 칼슘제를 수년간 꾸준히 복용했습니다. 처음에는 활력이 생긴 듯 느껴져 만족했지만 결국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져 심각한 협심증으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검사 결과 혈관 석회화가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였고 원인 중 하나가 과도한 칼슘제 복용이었습니다. 또 다른 여성 환자는 종합 비타민을 하루 두 알씩 십 년 넘게 복용했지만 혈액검사에서는 오히려 간 수치가 크게 상승했고 체내에 남은 성분들이 독처럼 작용해 치료를 중단해야 했습니다. 좋을 거라 믿었는데 내 몸을 이렇게 망칠 줄은 몰랐다라는 그녀의 말은 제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건강보조제는 우리 몸을 살리기보다 조용히 파괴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남들이 먹으니까 나도 먹어야지 라는 생각에 쉽게 휘둘립니다. 그러나 우리 몸은 자연의 균형 속에서만 진정한 회복력을 발휘합니다. 필요 이상의 영양소는 몸에서 쓰이지 못하고 결국 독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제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겉으로는 건강을 챙기는 듯해도 사실은 서서히 건강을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칼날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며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계속 알약에 의존할 것인지 아니면 습관과 식습관을 바꾸어 진짜 건강을 찾아갈 것인지입니다. 저는 후자를 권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수많은 환자 사례와 임상 데이터가 증명한 유일한 해답입니다. 건강은 결코 약통 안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 자연식품과 매일의 생활 습관에 있습니다. 이 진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몸은 놀라울 정도로 정교한 균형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영양소는 음식에서 적절한 양만 흡수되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배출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위적으로 고용량의 보조제를 억지로 밀어넣으면 이 균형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E는 심장을 지켜준다는 이유로 대량 섭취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 대규모 연구에서는 뇌출혈 위험이 오히려 더 높아진다는 결과가 명확히 보고되었습니다. 베타카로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흡연자가 복용하면 폐암 발생률이 높아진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있습니다. 즉, 몸에 좋다고 알려진 것도 조건에 따라서는 독으로 바뀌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칼슘 보충제도 문제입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많은 분들이 챙겨 먹지만 과다하게 섭취하면 혈관에 칼슘이 쌓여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수년간 칼슘제를 복용하던 환자가 혈관 석회화로 고통받는 사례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은행잎 추출물 또한 기억력과 치매 예방 효과가 과장되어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는 뚜렷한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혈액을 지나치게 묽게 만들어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액 응고제를 복용하는 노년층에게는 치명적 결과를 불러옵니다. 또 고단백 파우더는 운동 효과를 높인다는 이유로 남녀노소 섭취하지만 신장이 약한 어르신에게는 심각한 부담이 됩니다. 배출되지 못한 단백질이 신장에 쌓여 만성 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종합 비타민은 어떨까요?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다며 매일 챙겨 먹지만 사실은 필요 없는 성분까지 한꺼번에 들어있어 중복 섭취로 인한 과잉과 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를 두고 알약 속 만병통치약은 없다 라고 단언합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보조제는 건강을 지켜주는 안전망이 아니라 때로는 몸을 무너뜨리는 덫입니다. 진정한 건강은 알약 속에 있지 않고 생활습관 속에 있습니다. 채소와 과일, 통곡물, 견과류, 적절한 단백질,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이 여섯 가지가야말로 의학적으로 검증된 해답입니다. 그렇다면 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위험한 보조제를 계속 찾고 집착하게 되는 것일까요? 저는 이 질문을 수없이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끊임없이 쏟아지는 강력한 광고의 힘입니다. 티비 방송, 신문, 인터넷, 심지어 마트 진열대까지 우리를 유혹하는 문구가 도배되어 있습니다. 이 알약 하나면 혈관이 젊어집니다. 이 파우더 한 스푼이면 이십 년 젊어집니다. 이런 문구는 매일 반복되며 사람들의 마음속에 무의식적으로 각인됩니다. 둘째는 나이를 먹어가며 생기는 불안과 두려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늙어가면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활력이 줄어드는 경험을 합니다. 이때 이 약만 먹으면 치매를 막을 수 있다라는 광고를 보면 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노후의 건강을 지켜준다는 희망 섞인 말은 그 어떤 합리적인 판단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저는 이런 구조를 의학적 사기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의 두려움을 이용해 돈을 벌고 결국 건강까지 빼앗아가는 산업적 시스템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구조가 너무도 교묘하게 짜여 있어서 일반인들이 진실을 알아채기 매우 어렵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환자들이 자신이 피해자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광고 속 화려한 약속과 실제 몸에서 일어나는 결과가 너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돈을 잃었을 뿐 아니라 되돌릴 수 없는 건강까지 잃어버렸습니다. 그 눈물 어린 고백은 저로 하여금 오늘 이렇게 여러분께 강력히 경고하도록 하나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냉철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화려한 포장지와 달콤한 약속 뒤에 숨겨진 진실을 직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갑을 잃고 건강까지 잃게 됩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 반드시 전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이 순간 깨닫고 행동으로 옮긴다면 더 이상 거대한 산업의 희생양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오랜 연구와 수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 내린 결론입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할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진짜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수십 년간 연구와 임상 경험을 통해 분명히 얻었습니다. 첫째 해답은 음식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과 견과류, 균형 잡힌 단백질 섭취가 모든 건강의 기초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수많은 연구 결과로 확인된 과학적 사실입니다. 실제로 올바른 식단을 꾸준히 지킨 환자들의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는 보조제를 복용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둘째 해답은 운동입니다. 꾸준한 신체 활동은 몸의 대사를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만으로도 보조제 수십 개보다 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운동이야말로 최고의 약이라고 강조합니다. 셋째 해답은 수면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숙면은 면역과 호르몬 균형을 바로잡는 가장 강력한 치유 도구입니다. 일곱 시간 이상의 깊은 잠은 그 어떤 보조제도 대신할 수 없는 몸의 재생 시간을 제공합니다. 넷째 해답은 마음의 안정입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면역 체계가 무너지고 몸속 염증 반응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이것이 각종 성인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명상, 기도, 취미 생활, 사회적 교류는 단순한 여가가 아니라 의학적으로 검증된 건강 전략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이 네 가지 원칙을 지키면 보조제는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음식, 운동, 수면, 마음의 안정. 이 네 가지가야말로 하버드 의학이 내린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확실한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원칙을 받아들인다면 보조제 산업이 만든 허상에서 벗어나 진짜 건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확신을 제 경력과 연구 데이터를 걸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결론은 아주 분명합니다. 보조제에 의존하는 삶은 결국 건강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몸을 서서히 파괴하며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저는 임상 현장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이 진실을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약을 챙겨 먹으니 괜찮겠지 라고 믿었던 환자들이 혈관이 막혀 쓰러지고 간 수치가 치솟아 치료를 중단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같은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저에게 왜 아무도 미리 알려주지 않았습니까? 이 고통스러운 질문은 저의 연구와 강의를 지탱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단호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한 습관의 결과입니다. 음식은 신선하게, 운동은 꾸준히, 수면은 충분히, 마음은 평온히, 이 네 가지 원칙이 모여 수십 개의 알약보다 강력한 건강 효과를 만듭니다. 여러분이 혹시라도 지금 집안에 쌓여있는 각종 보조제 병들을 보며 불안함을 느낀다면 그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이 변화를 시작할 최고의 기회입니다. 필요 없는 것은 과감히 버리고 식습관과 생활을 바꾸는 것, 그것이야말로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이제부터라도 행동에 나서라고 간절히 말씀드립니다. 오늘의 결심이 내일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만약 지금 결단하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거대한 산업의 희생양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제약회사의 광고 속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부엌과 식탁, 여러분의 생활 습관 속에 진정한 해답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 진실을 받아들이고 실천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것이 제가 수십 년간 연구한 모든 지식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건강보조제의 화려한 약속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밝혔습니다. 겉으로는 기적의 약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수많은 사람들의 몸을 서서히 병들게 한 조용한 살인자라는 사실을 확실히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수십 년간 연구하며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칼슘 보충제, 은행잎 추출물, 고단백 파우더, 종합비타민, 이 모든 것들은 결국 과다 복용 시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광고와 주변의 권유에 쉽게 휘둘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건강은 약통 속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접하는 자연 그대로의 음식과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마음의 안정 속에 해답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원칙이야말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최종적인 메시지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면서 결심한다면 앞으로는 불필요한 보조제에 돈을 낭비하지 않고 몸을 해치지도 않을 것입니다. 대신 삶의 질을 높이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꼭 금빛인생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앞으로 평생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또한 댓글창에 여러분의 경험이나 고민을 남겨주시면 저 스티븐 교수가 앞으로의 영상에서 직접 다루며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바로 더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숨겨진 의학적 진실을 밝혀내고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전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저를 찾아와 주시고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 인생, 금빛 인생이 늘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